년도 8월 달에 군대를 가면서 95년도 1학기를 내가 하다가 때려쳐버리고 97년도 10월에 제대하니까 97년 다 날라가고 98년도에 복학을 하니까 거의 4년을 그냥 쉬었구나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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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됩니다.
95, 96, 97 3년을 쉬고 들어와 버렸네.
예.
군대가 아주 이게 타이밍이 애매해서. 그래서 내가 그때 군 제대할 때 이 카투사는 이제 미군은 한 달 전에 이렇게 제대 휴가를 주는 게 있어요, 시스템이.
음.
근데 병장 때 이제 일을 할 때 야근을 너무 많이 해서 내가 이 중위한테 나 복학을 해야 되니까 미군처럼 한 달 휴가를 달라. 야근 다 할 테니까. 그래서 해주기로 했는데 이놈한테 사기를 당해가지고 그냥 모른 체 하는 거야.
예.
그래서 아마 복학 신청을 다 했었어. 했는데 이 사기를 당해서 복학을 못 했다고요, 그때 결국에. 10월 정상제대 해가지고. 그래서 그때 알콤을 준다고, 그 대신에 이제 휴가를 못 주니까 알콤이라고 이제 사병이 받는 가장 큰 훈장인데, 아니 나는 알콤 받으면 뭐 하냐고, 복학을 못 하는데.
예.
근데 미군 애들은 알콤을 받아버리면은 취업할 때 가산점이 들어가 버려요. 그러니까 난리가 나요, 알콤 나면.
어.
나는 무슨 알콤 받아 써먹을 데가 없잖아요. 그래서 내가 씨 알콤 받으면 찢어버리겠다. 그래서 안 받고 나와버렸는데, 와, 이제 생각해보니까 이제 미국 입국 비자 심사 안 되잖아요. 알콤 받으면 비자 심사가 없어요.
예, 예.
알콤 있으면은.
아. 음.
그걸 없어요, 난 알콤. 받았다고 서류에 올라갔다는 얘기 듣고 안 찾아가가지고.
아니, 안 찾아가도 서류에는 올라가 있지 않을까요?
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떼보라 그러더라고.
예.
근데 난 미팔군 어디서 떼야 되는지 몰라, 그게. <laughs> 서류에는 올라갔다 그랬으니까. 근데 그것도 사귈 수도 있어요.
어.
나 그놈 그 하여튼 <laughs> 미군 막판 중이 잘못 걸려가지고.
아. <laughs> 어.
아니, 난 미군 애들이 저렇게 거짓말 많이 하는 거 처음 봤는데 알콤도 거짓말일 수가 있어, 분명히.
음.
98년도에 이렇게 복학을 했고, 사진 났나? 성적증명서는 어떻게 찍나?
다 됐어요?
네, 제가 하나씩 다 전체 나와도 상관이 없는 부분 맞으시죠?
예. 나도 보고 내가 하나하나씩. <clears throat> 3.17이네. 난 3.13인 줄 알고 있었는데 지금까지.
아니, 왜 낮은 학점이 아닌데 왜 자꾸 <laughs> 아까는 낮다고 그러셨어요?
내가 이게 평균일 거야, 평균. 예.
평균이 상위죠.
이게 평균이에요. 예. 3.0 초반이 평균이에요.
예, 예.
그러니까 이게 1학년 1학기 때가 3.01,
음.
1학년 1학기 때 이제 영어 B 마이너, 동양미술에 의해 B0, 동아시아 근대의 사적 전개 B0, 테니스 2 B 플러스, 고대 중세 미학사. 야, 내가 고대 중세 미학사 A조를 받았다고?
아, A도 있어요?
<laughs> 내가? 내가 미학 과목 A조를 받은 게 있네.
<laughs> 어.
그게 이제 미학 원론 C 플러스인데 내가 이때 좌절을 한 게, 아, 이 막 전부 다 그리스어로 설명하니까 계속 그리스어를 해서 아, 도저히 못 따라가겠다 해서 이 C 플러스 여기 내가 포기를 해버렸고, 이 그리스어를 못 따라가서 고대 중세 미학사를 어떻게 A조를 받았지?
예. 음, 음,
하여튼 미학 원론 딱 뜨면서 야, 이거 과 잘못 들어왔다, 이거 진짜 어렵다.
어.
<laughs> 그래서 놀래가지고 못했고, 2학기 때는 조선 후기 사회와 실학 B 마이너, 과학과 문학 B 마이너, 미학 강독도 A 마이너. 아, 나 미학 과목 잘 나왔네. 난 전부 다 미학이 다 C 까는 줄 알았는데. 근대 미학사 C 플러스 이거 독일어야, 독일어.
<laughs> 예.
<laughs> 근대 미학사 독일어.
예.
<clears throat> 칸트를 설명하는데 다 독일어야. 아, 이거
근데 반대로 독일하고 반대로 프랑스 명작의 이해는 에이플이네요?
내가 이 문학 과목을 날라다녔어요.
<laughs> 예.
문학 과목을.
어.
영산문강, 아, 이건 98년도고, 98년도, 94년도고, 커뮤니케이션과 사회변동도 B 마이너밖에 안 나왔네. 나 사회 과목들 잘했다고 생각했는데.
역시 그 대중예술의 이해 여기도 에이플이고 역시 <laughs> 잘 살리고 계시는 것 같아요.
아, 대중예술의 이해가 박성봉 선생인데 이 과목 제가 날라다녔어요.
예.
이때 제가 대중문화평론하고 있을 때여가지고 아예 내가 강의를 같이 했어요.
예. 아, 예.
이거.
예, 에이플 어우 엄청납니다. <laughs> 음.
이거 꽉 잡았지, 수업 때. 음악론 입문도, 아, 이 미학 과목 잘 나왔구나. 난 지금까지 경제학개론이 A0밖에 안 나왔네. 이때 경제학 수업도 굉장히 날라다녔는데 나 F가 안 나왔네.
예.
A0 나왔네. 그래서 경제학개론을 내가 수업을 너무 잘 들어서 경제학과로 전과하려고 했었거든. 하도 미학과하고 사이가 안 좋고 해가지고.
어. 예.
근데 면접 때 떨어졌어요. 그러니까 전과 제도가 처음 만들어졌었는데 전과가 다 미달이야.
음.
왜냐면 서울대 같은 경우는 과마다 이 패거리가 있어가지고 전과를 잘 안 해.
음. 음.
요즘은 많이 하는데.
예. 예.
그게 다 경제학과를 이제 전과하니까 당연히 된 줄 알고 내가 미학과 선배들한테 이제 미학인들 이제 서로 평생 보지 맙시다 하고 나 이제 경제학도니까 떨어진 거야.
음. 예.
<laughs> 그래서 그리고 미학과는 전과했다가는 이거 완전 배신자가 돼버리거든.
<laughs> 예, 예.
이거 워낙 똘똘 뭉치는 패거리라서 완전 배신자 양아치 돼가지고 경제학과 전과도 못하고 전과 떨어뜨린 게 이준구 교수 경제학과 그때.
예. 아.
면접을 하는데 경제학과 가서 뭐 배울래 해가지고 그때 이제 IMF 때였거든요. 내가 부동산 경제 공부해가지고 조그만 부동산 회사 차리겠습니다 했더니 서울대 경제학과가 부동산 가르친대. 나가 <laughs> 면접에서 떨어져버렸어요. <laughs> 이준구 씨, 이준구 씨.
음.
<laughs>
그러니까 제가 지금 또 훑어보니까
한국 현대소설론 B 플러스. 아, 나 현대문학 잘했는데 B 플러스밖에 안 나왔었네. 무용미학이 어떻게 A 마이너 나왔지? 어? 음악사론이 A0?
내가 생각했던 성적과 다 반대로 나오네.
어.
나는 음악이나 이런 거 다 쉽게 하는 줄 알았는데. 왜냐면 수업 자체를 내가 별로 재미가 없어서 못 따라갔었거든요, 이것들. 어떻게 이거 나오고. 현대 한국소설론 진짜 날라다녔는데 <laughs> B 플러스가 나왔네, 이게.
그러니까 평균적으로 보면 A플에서 C 마이너까지 그냥 뭐 저기 뭐야 저.
예. 아니, 도시와 농촌도 B 플러스야? 와, 나 이건 진짜 강화도에서 내가 축산업 연구해가지고 제출했는데.
아, 그러니까 이거를 오늘 성적증명서는 처음 떼보는 겁니까?
그렇죠.
야.
뗄 일이 없지.
그러니까 3.17이면은 중상이라고 볼 수가 있죠.
중위권이야, 중위권.
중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도시와 농촌 내가 정말 열심히 잘했는데 B 플러스밖에 안 나왔어. 하고 98년도 제 S학기. 아, 이건 S학기는 그 계절인가? 계절이나 뭐지, S학기?
계절이, 예.
예술가 비평 A 마이너. 미학 과목 잘했네. 다 A네, 미학 과목이. 과학사개론 B 플러스. 98년도 2학기 국어 작문 A0.
맞아요.
영상문 감독이 이천성걸 교수의 셔우드 앤더슨의 와인즈버그 오하이오라는 단편 소설인데, 내가 이 소설책을 너무 재밌게 잘 읽었는데 외워버렸는데 어떻게 B 플러스밖에 안 나왔나?
예.
나는 오앤리만 알고 있었는데 셔우드 앤더슨이라는 사람이 아주 영어 문장이 정말 칼같이 쓴 작품이에요. 그래서 이때 영어에 빠졌었는데 왜 B 플러스가 나왔나? <laughs> 당연히 A 플러스인 줄 알고 있었는데. 프랑스 명작에 의해 이건우 교수 A 플러스.
드디어 애플 나왔습니다.
이게 토론식 수업이었어요.
아, 역시 <laughs> 토론식.
그래서 인문대 팀하고 나는 미학과 팀에 안 들어갔어. 난 너희들하고 수업 못 듣는다 해가지고 인문대 팀 짜고 저쪽 정치학과 애들이랑 8명이서 정치학과 팀 짜가지고
아, 예.
저쪽에 국문과 팀들하고 해가지고, 아, 이거 정말 재밌게 했었죠. 이거 이 소설 여기에요. 뭐 라클로의 위험한 관계, 그리고 뭐
아, 근데 다 기억하시네요.
이 프랑스 명작에는 정말 재밌게 열심히 했던 수업이어가지고 세 개 팀이 이 토론을 붙었을 때 참 신나게 잘 들었었죠.
예.
프랑스 명작에 인류학개론 A 마이너, 한국 현대 작가론 B 마이너, 국문과 수업이 다 엉망이었네. 매스컴 특강 A0, 경제원론 2 이거 B0가 나온 게 수업을 잘못 들어갔어. <laughs> 경제원론 과목이 4개 강좌가 있었는데 1강좌에 신청해놓고 2강좌에 들어간 거야. 2강좌에.
어,
수업 잘못 들어갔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게 B0. 99학년도 1학기 음악미학 C0. 그렇지. 음악미학 C0 당연히. 예술철학 C 플러스. 아, 역시 미술사상 A 마이너, 동양미학사 C 프로. 이때가 제가 인터넷 신문 대자보 창업했을 때예요. 이때 거의 수업을 못 들어갔어요.
아, 아, 그래서, 예.
창업 시작해가지고 이게 다 박살났어요. 이때 <laughs> 완전히.
그러니까 98년도가 제일 좋았네요. 그리고 99년도는 막 인터넷 그것 때문에.
왜냐하면은 98년도에 복학을 하자마자니까 뭐 놀아주는 사람도 없고 <laughs> 할 게 공부밖에 없어서 했고, 예, 99년도부터는 이제 내가 사업을 시작해가지고 이제 학점이 이제 베이스를 또 깔기 시작하죠.
아, 학교에서도 어른 대접받고. <laughs> 예.
99년도 2학기 독일 명작의 이해 B 플러스. 아, 이 전영애 교수라고 보수 극우도만 월간조선에서 나오던데 이 당시도 아주머니였는데 어마어마하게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인데 나 교수하고 싸웠어.
음, 어, 예, 어,
독일 명작에 토론하다가 싸워가지고 아 그때 B 플러스는 또 열심히 했는데 나 교수가 나 되게 안 좋아했어, 그 전영애 교수.
아, 음. 그러니까 저희는 애플로 이해하면 되겠네.
아, 이 독일 명작에도 날라다녔는데 막 교수랑 많이 싸워가지고.
예, 예, 그것 때문에.
그리고 요 수업 때 어떤 놈이 이제 독문과 놈인데 손 들면서 저는 게이 누굽니다 하면서 발표를 하더라고.
오케이. 어, 아,
근데 이걸로 싸웠을 거야. 수업 시간에 발표할 때 저는 게이 누굽니다 해가지고 아니 게이면 게이지 발표할 때 왜 게이라고 떠드냐.
어,
이때 좀 싸움이 나면서 교수하고도 싸움이 나가지고 <laughs> 안 좋았었고요. 논리와 비판적 사고 A 마이너, 사회계층론 B 플러스, 사회계층론 잘 기억이 안 나네. PR론 C 플러스, 저널리즘 이론 A 마이너.